주님 감사합니다. 예루살렘 무너진 성벽을 보며 애통하는 심령으로 하나님 주님께 간구하게 하시고 모든 일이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하나님의 선으로 이루심이 완성되어 나가실 줄 믿습니다. 전쟁터 같은 이 땅에 하나님의 군대로 부르시며 이 만물 속에서 그리스도를 끄집어내며 그리스도를 밝히 드러낼 수 있도록 군사로 하나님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말씀은 창세기 이 장 일 절입니다. 목사님 많이 아프셔서 우리 대신 섰습니다. 창세기 이 장 일 절 합독하시겠습니다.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니라 하시면서 우리 야외 예배 때 주신 말씀이 만물 속에서는 질서가 있고 영적 질서가 있고 체계가 있다. 그 속 안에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발견해야 된다. 영적인 문제도 발견해야 되고 여호와께 영광 돌려야 되는 우리 하나님 형상으로 지어진 우리 인간을, 성도를 기억해야 된다. 이런 여러 가지 말씀하시는데 그 후반절에 보면 본론에 들어가서 우리는 군대다 이 말씀하셨어요. 이 땅은 전쟁터다. 하나님의 군대로 부르셨고 만물을 다 이루니라. 하나님의 군대를 군대가 다 준비되었다. 자, 이제 여의 땅 시작 시작 준비됐다. 이 말씀을 창세기 이 장 일 절에 하셨습니다. 하늘과 땅을 다 만드시고 모든 것을 다 지은 다음에 인간까지 지은 다음에 자, 이제 준비됐다. 싸울 태세가 됐다. 이제 여의 땅 하자. 이제 전쟁이 시작이자. 시작이다 하면서 하나님께서 크게 선포하셨어요. 하나님의 결심이죠. 하나님의 맹세입니다. 이제 시작할 거다. 어떤 방법으로? 우리를 광야로 집어넣는 방법으로. 사십 년 사십 일 이 광야로 집어넣으면서 우리와의 싸움을, 전쟁을 시작하셨습니다. 바깥에 있는 사단보다 더 큰 게 우리 안에 있죠. 근데 안 드러나요. 안 드러나는데 하나님께서 문제와 사건을 통해서 아, 내 안에 이것이 있었네. 너무 꽁꽁 감춰져 있으니까 안 드러나요. 근데 하나님께서 문제를 통해서 내 안에 빈틈이 생기거든요. 내가 충격을 받고 흔들고 있을 때 거기에서 빼꼼히 나와요. 두더지처럼. 두더지처럼 나오면 어? 나도 확인하고 하나님도 확인하고. 자, 너 봤지? 네 속 안에 이게 있었어. 그러면서 그것을 엎드리는 자리로 가고 이기는 자리로 가고. 세상 정복은 그 다음에 시간 문제인 것 같아요. 시간 문제이고 하나님의 그 질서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계획이기 때문에 차근차근 되어지고 있습니다. 이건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것이라. 근데 이 안의 것은 하나님께서는 인격적이신 분이시라 절대 강제로 안 하시더라고요. 우리한테 하나씩 하나씩 보여주고 눈뜨고 자진해서 그것을 깨닫도록.
그렇게 하면서 기다리시는 그 묘한 아주 사이코패스 같은 그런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냥 얘기해주면 좋잖아요. 우리 못 따라들으니까. 얘, 너 요것이 문제거든. 네 안에 요거 있어. 그러면 우리가 알아들을 수도 있죠. <laughs> 알아들을 수도 있죠. 근데 열 개 중에 하나는 알아들을 수 있잖아요. 근데 얘기를 안 해주세요. 꼭 아픈 부위를 고름을 짜듯이 짜낸 다음에야 저희에게 그냥 확인하게 하세요. 그래야 순종이 되고 무릎 꿇게 하시니까. 우리 사무엘하 이십일 장을 볼게요. 어저께 그 말씀을 드렸는데 세바의 반역 이후에 이십일 장부터 이십사 장까지는 음, 사건 순서가 아니라 성령 하나님께서 짜맞춰 버렸어요. 이 일 후에 요런 일이 있고 요런 일이 있고 영적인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십일 장부터 이십사 장까지 해놨거든요. 그게 이십일 장의 시작이 기브온, 기브온의 백성들. 기브온은 여호수아서 구 장에서 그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의 눈을 가려놓고 기브온 백성을 살려내버렸어요. 율법으로 대하면 죽여야 되는데 여호수아의 잠깐 실수하게끔 해서 눈을 가리게 한 다음에 기브온 백성들을 끌어들여서 이들을 성전에 장작 패는 자, 물 깃는 자로 삼아버렸어요. 그리고 바벨론으로 끌고 간 다음에 자진해서 들어온 사람이 기브온 백성들이에요. 그 일 차, 이 차, 삼 차에서 오는데 일 차에서 스룹바벨과 이 성전을 짓고 이 차는 에스라가 와서 그것을 독려하면서 율법을 선포하고 또 삼 차 들어오는데 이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심과 이 모든 것을 하는데 하나님의 그 일들은 정말 신비하고 놀라울 수밖에 없어요. 이 이십일 장의 기브온 백성이 그때 와서 같이 그것을 짓거든요. 우리 가만히만 생각해 보면 바벨론으로 끌려갈 때는 같이 노예로 끌려가요. 다 빨가벗기고 족쇄를 채우고 같은 모습으로 왕도 같이, 왕은 두 눈가를 빼고 아들은 다 죽임을 당하고, 그리고 가장 빈부한 빈처, 가장 가난한 보기에도 거지 같은 이 사람들만 남겨놓고 싹 삼 차에 걸쳐서 삼 차 시드기야와 같이 마지막으로 싹 송두리째 가거든요. 이때 기브온 백성들도 똑같은 형편에 같은 자격으로 조건으로 끌려가요. 칠십 년 동안 많은 일들이 일어났고 그들은 동등한 백성으로 동등한 노예로 그렇게 살았어요. 이스라엘 백성이랑 차별 없이 노예, 거기에서 속국 노예의 역할을 했고 어느 정도 자리 잡았는데 그들은 돌아오면 다시 노예예요.
근데 그들이 자진해서 돌아왔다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더 큰 일이거든요. 더 그들 안에 그리스도의 그 사랑이, 은혜가 담겼다는 거예요. 우리 이방인들이 구원받은 것처럼 그 이스라엘들은 본인들이 선한 백성이라 하나님 앞에 선택을 받았다고 했지만 우리는 우리 같은 자가 어떻게 이방인인데 할례도 받지 않은 민족이 어떻게 내가 구원을 받았을까? 항상 감사하면서 성전 문지기라도 괜찮습니다 하는 마음으로 우리 살아가잖아요. 이분들은 돌아와서도 그 일을 하고 같이 성전 짓는 일을 해요. 금말 없이 한 번도 싫은 소리를 내본 적이 없어요. 그들이 억울한 죽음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삼 년의 기근을 하면서 다윗을 통해서, 율법을 통해서 사울이 이 행했던 사람의 눈을 눈에 좋게 여기기 위해서 기브온 백성들을 죽였던 그것을 다윗이 은혜로 덮는 그 일들을 합니다. 그 다윗이 그 일을 하고 하고 기브온 백성들이 마음에 놓고 또 비가 내리고 하나님께서 성령의 단비를 내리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뤄지는 일이 십오 절부터입니다. 전쟁이 일어나요. 블레셋 사람이 다시 이스라엘을 치거늘 다윗이 그의 부하들과 내려가서 블레셋 사람과 싸우더니 다윗이 피곤하매. 다윗은 전쟁의 용사였어요. 근데 이 성경은 다윗이 피곤함에, 다윗이 몸으로도 피곤했지만 뭔가가 모를 그런 일이 있었어요. 나이도 있었겠지만. 근데 피곤함에 이 대목을 넣으면서 무엇을 보여주고 싶었냐? 다윗의 군대들, 다윗의 장관들, 이 사람들을 다윗을 돕는 그 역할을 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윗이 죽임을 당할 뻔했어요. 블레셋 장군한테. 그때 아비새가 도와서 이 블레셋 사람을 죽입니다. 또 그 후에 일어나는 십브개, 블레셋 사람의 고베 전쟁에 있을 때 후사 사람 십브개는 거인족의 아들 중에 삽을 쳐 죽였고, 블레셋 사람들은 거인족이 많은데 가나안 족속 중에서 그 당시에는 청동기 시대였어요. 그래서 철을 갖고 있는 그 민족들이 별로 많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아, 저 사람들은 철, 철기를 가졌네, 창을 가졌네, 저 사람들 키가 이따만 하네. 요거 두 가지 때문에 거기를 공격을 못했어요. 블레셋도 그 중에 한 나라이고, 이 블레셋은 다섯, 다섯 지방을 가진 오 개의 족속인데, 족속을 가진 블레셋인데, 여기에서 이 십브개는 삽을 쳐 죽이고, 그 다음에 또 그 후에 하면서 손가락도 여섯 개, 발가락도 여섯 개인 거인족을 쳐 죽여요. 이것도 형, 다윗의 형 삼마의 아들 요나단이, 다윗의 사촌, 사촌인, 사촌이 이 여섯 개, 보기에도 흉측하죠. 마귀 사탄을 얘기하는데 이것을 쳐 죽입니다. 이십일 장부터 일어난 그 일, 일 속에서 하나님께서 딱 하나님이 화나는 그 부분을 다윗이 은혜로 해결하고 그 일곱 명의 그 아들의, 사울의 아들의 죽음을 통해서 그 사람의 희생을 통해서 다 사울 가문을 회복시키고 또 다윗도 다윗과 그 이스라엘을 회복시켰습니다. 그 후에 전쟁이 일어나요. 저는 이 대목을 보면서 다윗이 다윗이 된 것은 이 삼십 명의 군대 장관과 세 명의 그 바로 밑에 어, 사령관들이 이 다윗을 다윗되게 만들었구나. 다윗이 피곤하고 넘어졌을 때 이들은 목숨을 걸고 다윗이 시키는 대로, 다윗이 형편대로 이들을 도왔구나. 다윗이 한 번은 목마르다, 저 우물에서 내가 목마른데 이 물 한 모금만 먹었으면 하는 그 말 한숨에 세 명이 달려 들어갔어요. 그 적장에. 사방에 다 싸고 있고 적군이 쌓이고 있는데, 그래서 물 떠와서 다윗에게 주니까, 주니까 나는 더 이상 이제는 절대 내 부하들을 다시는 이런 궁지에 몰지 않겠다 하면서 물을 비워버리거든요. 그러면서 다윗을 하는데, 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참 신비하고 놀랍구나. 그러면서 이 다윗의 다윗이 다윗되게 만들고 다윗이 다윗되게 만든 다음에 이스라엘을 하나님 나라로 만들게 하는 것은 이 주변의 그 용사들과 장관들과 백성들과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을 향한 그 열심과 사랑이 있어서 가능했지 않나. 그러면서 이십이 장에 다윗이 영적인 찬양을 해버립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찬양해버려요. 이십이 장에 나오면 이 얼마나 감사한지, 얼마나 확신에 차이고 얼마나 하나님 앞에 감사한지 구구절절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것을 보면서 저는 또 그것을 느꼈어요. 구원은 일대일의 관계다. 구원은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이고 어떤 상황에서든 어떤 일이 있었든지 내가 하나님한테 이 은혜를 체험하고 영광을 돌려야 되는 거구나. 아무리 이렇게 해도, 아무리 문제 속에 빠져도 그것이 문제가 되지 않는구나. 내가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 수 있고 이것이 구원이구나. 이 땅은 전쟁터구나. 이게 당연한 일이 일어나고 있구나.
근데 하나님께서 나를 군대로 부르셨구나. 이 말에 그냥 감사할 수밖에 없어요. 이 세상에 알지 못하는 그 감사가 우리에게 있어지길 원합니다. 오늘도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전쟁터 속에 집어넣으십니다. 광야로 집어넣으십니다. 이곳에 하나님께서 하실 일들이 일어나지게 하시고 블레셋의 거민족들이 죽게 만드시고 우리 장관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분명히 일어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전도수첩 계속하고 있는데 사단의 그 피비린내가 분명히 있을 줄 믿습니다. 정말 우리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이 사람 말에 기울이지 마시고 내가 하나님 앞에 서자. 일사 이 각오로, 죽으면 죽으리라는 각오로 내가 하나님 앞에 서서 이 전쟁터에서 승리하고 승전가를 울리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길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가득 넘치게 하셔서 아버지 주님 앞에 무릎 꿇으며 하나님의 음성에 하나님 들을 수 있는 그 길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영적인 전쟁터입니다. 사단의 궤계가 주 예수 그리스도 앞에 완전히 무기력하고 우습게 무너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단의 하는 짓이 다 드러나게 하셔서 그리스도께 영광 돌리게 하시며 사단에 속지 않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